이 명국은요, 고 정주영 회장님의 그 명국인데요. 일반적으로 부자의 사주들은 굉장히 세가 왕합니다. 세는 자기 자신이 되는데요. 자신이 되는데 자기 자신이 이렇게 왕해야지만도 크게 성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50토, 5하고 10이 토기인데요. 이 토기운이 왕성해야 되는데 특히 세가 왕성하면 좋고요. 안 그러면 또 명국 가운데 부자의 사주 요건들은 이렇게 자기 자신의 첫째로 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기유통이 잘 된다든지 이 쌍인, 인성이 개망된 게 명국 중에 있든지 이런 식인데요. 여기서 정주영 회장님의 그 사주를 한 둘러볼 것 같으면 이분의 사주가 전체적으로 동추가 여기 돼 있어요. 그리고 세를 보게 되면 세가 이 자리에서 왕합니다. 그 왕하죠, 자리에서. 그리고 천반도 같은 숙이니까 개망됩니다. 또 월령도 같은 수니까 또 성왕되죠. 그래서 세가 태왕합니다. 세가 태왕한데 이걸 넘어서 가지고 이 사주는 또 신자진 합수까지 돼요. 태왕은 이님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태왕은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삼합에 또 신자진 합수죠. 신자진 합수돼 가지고 또 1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태왕에다가 삼합에 이 세기가 되니까 엄청 왕한 겁니다. 보통 왕한 게 아니죠. 이 사주 자체가요. 자, 이런 가운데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볼 것 같으면 또 쌍인이 중궁에 또 이어도 또 있어요. 인성이. 예. 인성이 또 세를 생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인성이 반합으로 또 생을 하고, 그래서 매우 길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박자 더 나아가지고요. 원래 삼살이라 하는 것은 흉하지만 이게 또 길성으로 작용해버려요. 길성으로 작용해가지고 759 삼살 돼가지고 또 세기를 생합니다. 살성이 이 세를 생해버리면 길하게 움직인다면 대단한 권세와 많은 식소를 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에게 볼 수 없는 명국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지에 보게 되면 연지가 뿔인데요. 생문생기의 재성이 또 아주 왕하게 길문길기를 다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사주는 매우 길한 사주가 되고 큰 재물을 가질 수 있는 사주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인 재치, 뛰어난 감각 이런 것이 탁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원진국이거든요. 원진국은 돌변하는 기질이 많이 있어요. 사람이 돌변을 잘 하는데, 나쁘게 보면 돌변해 가지고 잘 이렇게 변화되고 또 이렇게 꾸준하게 나아갈 수 없는 것도 되지만 꾸준하게 지속되는 것이 약한 것이 원진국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아주 길한 명국이기 때문에 아주 재치가 숭한 재치가 뛰어나고 감각이 아주 살아있던 사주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천마도 있네요. 천마가 있으면 매우 해외 들락날락 많이 하고요. 또 극궁이 있으면 성급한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아주 속전속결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분의 성격은 아주 명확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걸 좋아합니다. 이분은 기질은. 그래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부자 요건을 다 갖춘 사주가 되는데요. 자, 이분이 이제 23세 이 대운에서부터 해가지고 미국상을 사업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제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대운은 어째서 겁재 대운인데 좋을 것인가? 일반 기문학으로, 기존의 기문학으로는 좀 의학의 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일간을 생하기 때문입니다. 일간을 생하기 때문에 이제 이 대운은 시발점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26세 이 대운도 보게 되면 같은 동일한 거고요. 그 다음 32세 이 대운에서도 이 대운이죠. 새가 왕하면 새가 대개 태왕하잖아요. 그러면 재성은 되게 길합니다. 큰 돈을 모을 수 있고 그 시기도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는 역마궁이죠. 마궁이니까 매우 분주하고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는 그런 운세에 해당되는데, 이 대운도 재성이 새가 왕에서 재성이 좋지만 이것도 삼살이 되는 재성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삼사로서 새를 생하는 재성이기 때문에 매우 이렇게 자기의 어떤 범위를 확장하는데 매우 길한 그 시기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3세에 이제 건설업을 시작했네요. 그러면 33세도 내나 이 대운에 해당되니까 이 대운은 두루길한 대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성취하고 확장하고 나아가는데 이제 큰 기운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36세도 보게 되면 이 대운이죠. 이 대운에서는 일반적으로 그걸 받고 있기 때문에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은 일간이 손이잖아요. 손은 쇠가 왕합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원진극을 받아가지고 안 좋지만도 손이 또 재를 생하고 있기 때문에, 재를 생하기 때문에 이 대운의 시기도 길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고요. 50세의 운기도 볼 것 같으면요. 이제 이기도 겁재죠. 겁재지만 이것이 해묘미 합목돼 가지고 손이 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 대운은 사실적으로 더 크게 확장할 수 있는 합으로서 오는 삼합의 기운은 매우 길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치를 하게 되면 이 사주 자체가 이 시기에 이제 정치를 했단 말입니다. 이 시기라는 것은 이 상관대운입니다. 예. 이 상관대운은 명리든 기문학이든 매우 흉합니다. 상관은요. 예. 상관은 명리든 기문학이든 매우 흉하다 말입니다. 특히 정치, 예, 관직 이런 데 있는 사람은 다 낙마하거나 예, 이렇게 망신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운에 크게 상관이니까 정치에 뛰어들지만도 모든 걸 내려놓게 되는 시기가 됩니다. 이거는 뭐 명리든 기문이든 뚜렷하고요. 그 다음에 87세 이 대운에 이분이 이제 사망했단 말입니다. 그는 이제 이 대운은 기존의 대운은 말입니다. 이 대운이든 2세, 3세든 이게 집안이고 밑에 기 위에 천반인데 집안이든 천반이든 지금 모든 대한민국 기문학에서는 기존의 기문학 모든 사람들을 포함 사람들은 이 집안을 봐버립니다. 집안에 있는 것도 이 괴문성장을 봐버리는데요. 봐버리고 천반도 이렇게 봐버립니다. 그럼 답이 안 나옵니다. 집안은 집안대로 보고 천반은 천반에 있는 이 괴문성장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기문학 하시는 분이나 가르치는 분들은 엄청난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거죠. 오직 운곡만이 별도로 보고 있고요. 만약 기존의 분들이 천반에 있는 걸 집안의 괴문성장을 본다면 운곡 기문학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는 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대운에 볼 것 같으면 이 대운이 상문절명이잖아요. 그리고 망신궁이 매우 흉하다 말입니다. 그래서 이 대운에서는 명을 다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명을 다하는 이 87세 신수를 잠깐 보게 되면요.
이 신수가 이분이 이제 금년 신수에 해당된단 말입니다. 이 신수가. 근데 새를 보게 되면 말입니다. 새가 태약해요. 새가 세문복덕이 있지만도 이 홍국수가 문제거든요. 태약합니다. 한없이 태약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 일간도 외부적인 나 자신이 되거든요. 이것이 그대로 충국을 해버려요. 이 수는 여기서 생을 하거든요. 수생목. 그러면 일간으로 다 뭉쳐있단 말입니다. 뭉쳐있는 것에서 충국을 해버려요. 그러면 이거는 일간은 완전히 파멸이 되겠죠. 파멸이 되어버려요. 그리고 그러면 연재의 기운은 모든 것이 막혀있고 절체, 거기다가 극궁에 공망이에요. 예, 스스로 무너져 있단 말입니다. 스스로 무너져 있어요. 그러면 모든 것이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일간이 대흉하게 충국을 받아버리고요. 그것도 인사신 삼명살의 충국을 받아버리죠. 새는 스스로 태약해가지고 무너져 있죠. 그래서 죽는 맹국이 되는데, 1년 신수가 되는데, 음력 2월에 죽는 것은 한 번 더 이걸 충국하기 때문입니다. 이 수생목 하거든요. 그럼 삼목에 있어가지고 이미 삼목이 삼명살에 충국, 예, 죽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걸 한 번 더 확인하는 건데, 병자이거나 귀혼 이런 사람들은 이런 달에서는 사망을 하는 겁니다. 일망, 망신살에 해당되고요. 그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귀혼. 병자는 이 기운에 더 죽어요. 범죄자가 흉한 사람이 범죄자면 범죄자는 근거가 되죠. 그래서 음력 2월달에 사망하는 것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좀 자수성가하는 사람도 이제 보겠지만도 다음 시간에 이제 보도록 하겠는데, 원천적으로 이 사주는 보통 사주가 아니라는 걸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가 태왕합니다. 보통 자기 자신의 태왕하면 이 사람들은 보통 부자로 살아요. 그 하나만 보더라도. 그런데 이것이 삼합에 또 세기가 되죠. 그럼 더 업됩니다. 자기 기운이. 대단한 거거든, 삼합은요. 그리고 7호고 3살까지 또 세를 생하죠. 예. 여기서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큰 부호를 누리고 대기업을 그렇게 운영한 현대그룹이죠. 정주영 회장님의 사주가 엄청나게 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수기에 도화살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주색을 좋아한다. 술이나 색을 좀 좋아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다양한 것도 있겠지만도 특히 이제 그렇죠. 태엄도 있고요.
또 여기 보게 되면 이것이 이제 정재죠. 본처가 있고 편재의 작용, 여기에 따라서 본처가 좋은가, 편재, 두 번째 바깥 여자가 좋은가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부자라는 것을 부자의 명국을 알 수가 있습니다.